생생한 리얼 후기 현장 이희문 성형외과 TV입니다. 저희 이희문 성형외과 TV는 이렇게 그 어디서 볼 수 없는 환자분을 직접 모시고 고충을 들어보고 제가 뭘 고쳐야 될지, 정말 그 환자분의 그런 절망이라든가 희망, 그런 것들을 아주 생생하게 영상에 담아서 여러분들께 전 과정을 보여드립니다. 이제 이희문 성형외과 TV는 그렇게 보여드리는 데가 저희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물론 이제 환자분의 그런 도움이 필요한데요. 오늘 옆에 계신 분은 젊은 분인데 원래부터 눈이 6년 전부터 안 떠졌다고 해서 저를 찾아오신 분이에요. 어떻게 오시게 되는지 한번 간단하게 설명해 주실까요?
아, 네네. 저 이렇게 아까 말씀해 주셨다시피 6년 전부터 안검하수가 있었어서 인터넷으로 많이 검색을 해보다가 좀 찾아보니까 이희문 성형외과가 좋다고 얘기가 많아서 그렇게 해서 찾아오게 됐어요. 네.
예, 아주 간편하게 말씀하셨는데요.
네.
그러니까 이제 좀 세밀하게 말씀을 드리면, 이분은 지금 수술을 한 번도 받으신 분이 아니에요.
네.
근데 갑자기 오른쪽이 어떤 이유로 인해서 이렇게 안검하수가 발생을 했는데, 이런 경우에 병원에 다녀보면 지금 안검하수는 심하진 않거든요. 경증 내지 중등도인데 요게 기울었잖아요. 이거 교정하는 게 정말 특별한 기술이 필요하거든요. 그래서 어느 병원 가도 요 기울은 거를 고쳐주겠다 라고 하거나 아니면 사례를 보여주는 병원이 없을 만큼 상당히 중요한 부분입니다. 그래서 저한테까지 오시지 않았나. 대개는 저희 병원 오시는 분들은 한두 번 정도 병원에서 수술하고 실패를 한 다음에, 아, 제가 이렇게 기술을 분석해 보니까 이희문 성형외과 특징이 뭐가 있습니다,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인데, 처음 오셨기 때문에 아마 그런 것까지 세밀하게 안 보고, 아, 어쨌든 뭐 이희문 성형외과 잘한다니까 한번 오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부분, 이 기울어진 부분을 고치고요. 그리고 눈이 좀 짧아 보여서 조금만 길어 보이게. 그리고 왼쪽 눈이 지금 삼백안 증상 조금 있거든요. 눈 밑에 흰자위가 보이는 증상이 이게, 물론 눈이 돌출돼서 그런 것도 있지만 교정을 하면 좀 개선이 돼요. 눈동자 초점이 더 맞거든요. 그런 부분들. 그러니까 저희 병원의 특별한 기술은 기운 거 고치고 또 삼백안 증상도 개선하고 그 다음에 눈이 좀 길어 보이도록 교정하는 겁니다. 근데 수술 끝나고 나서 조금 약간 덜 감긴 증상도 있고 그래요. 이 안검하수는. 그리고 눈이 돌출된 경우에 좀 더 그럴 수 있는데, 아주 관리할 정도 있는 수준으로 좀 생각이 됩니다. 자, 좀 떨려요? 아니면 좀 기대가 많이 돼요? 둘 중에 하나, 아니면 멀티초이스로 둘 다도 선택해도 돼요.
아, 저 둘 다를.
둘 다요? 예, 지금 떨리면서 또 기대도 된다고 합니다. 근데 이게 사실 그렇게 떨릴 게 없는 게, 제가 수술을 좀 빨리 하는 데다가 무통마취를 좀 병행할 거예요.
아,
안 아프게 해서 하기 때문에 좀 약간 이렇게 좀 자면서 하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데, 자, 수술 전에 미리 확답을 받아야 되는데, 수술 잘 되면 소개도 많이 하실 거예요? 안 하실 거예요?
저 주위에도 좀 이런 분들이 많아서 추천 많이 해보지 않을까 싶어요. 좀 더 잘 되면.
아, 그래요?
네.
아, 추천을 많이 해보지 않을까 싶어요. 약간 유체이탈 화법했지만 어쨌든 제가 진심으로 받아들이고 수술을 잘해드리겠습니다. 좀 1시간 뒤에 찾아뵙겠습니다.
자, 드디어 수술이 끝났는데요. 환자분이 결과가 아주 좋아요. 젊으신 분이고 수술할 때 잘 참고 건강 상태도 좋고 그래서 아주 좋은 결과를 본 것 같은데 아프지는 않았어요 혹시?
네, 전혀 안 아파서 되게 일어나자마자 바로 그냥 끝난 느낌이라 되게
아주 편안하게 받으셨다. 그렇게 말씀하셨고, 그리고 수술은 잘 된 것 같아요?
네네. 네, 엄청 잘 돼서 아까 보는데 깜짝 놀라서 <laughs>
깜짝 놀랐어요. 어떻게 잘 된 것 같아요? 한번 간단하게 설명해 보면.
어, 확실히 그 비대칭이 많이 심했었는데 아까 거울로 살짝 봐도 되게 대칭 잘 맞춰진 것 같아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
그래요. 좀 제가 생각해도 안검하수 교정을 하면 똑같이 교정하는 게 쉽지 않거든요. 근데 지금 상당히 똑같이 교정해서 저도 만족스럽습니다. 저 앞에 보시면 지금 눈 앞쪽에 보면은 지금 왼쪽이 기울고 길이가 짧고 아웃라인으로 빠져 있던 것들이 둥글고 길게 교정이 됐고요.
네.
오른쪽도 역시 조금은 또렷하고 둥글게 교정을 했습니다. 그래서 얼굴 전체 균형이 맞는 좌우가 긴 눈. 그래서 제가 다른 병원하고 달리 하는 거는 앞쪽으로 기울고 아웃라인 빠진 거, 이 기울어진 거는 그 어느 병원에 가도 고치기 어렵습니다. 그래서 저한테 많이 오시는데 환자분은 그냥 일일이 다 검색해 보신 건 아니고 그냥 네이버라든가 그런 보고 찾아오셨다고 합니다. 앞으로 지금 얼굴 전체적인 균형도 상당히 좋아질 것 같고, 또 삼백안 증상, 왼쪽 눈이 안 떠지면 눈동자가 이렇게 바깥쪽으로 돌아가거든요. 그래서 삼백안 증상이 있었는데 그런 부분이 없어져서 상당히 잘 된 것 같고요. 또 눈 돌출 정도, 원래 왼쪽 눈이 돌출됐었거든요. 근데 이거를 양쪽에서 눌러서 지방 재배치도 하고, 사실 이건 영업 기밀입니다. 다 말씀드릴 수 없지만 눌러야 됩니다. 누르는 노하우가 있거든요. 그렇게 해서 돌출도 어느 정도 비슷하게 교정을 했습니다. 자, 상당히 잘 됐는데요. 자, 그럼 다음에 오실 때 빵이라도 사가지고 오시나요?
<laughs> 그죠?
<laughs>
맞죠, 맞죠, 당연히.
예, 또 제가 강요한 건 아니고요.
아, 네.
수술은 좀 만족스럽죠?
네, 그쵸. 엄청 만족스러워요.
예, 엄청 만족스럽다 합니다. 제가 이게 절대 강요한 거 아닙니다.
네.
그냥 본인이 생각하시는 거고요. 자, 그러면 우리 실 뽑는 날 또 찾아뵙겠습니다.